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은 덕구들 중 가장 늦게 태어난 막내, 짝눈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좌측 하단에 있는 녀석이 막내인데요. 구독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막내는 첫째에 비해 많이 늦게 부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한쪽 눈도 다른 눈에 비해서 훨씬 작아서 제가 짝눈이라고 불렀었죠. 짝눈이는 초반에는 눈을 제외하고는 어떠한 문제도 없었습니다. 다만 다른 녀석들보다 크기가 많이 작은 건 조류는 태어난 지 이십사 시간 만에 먹이를 섭취하기 시작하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녀석들보다 하루 이틀 빨리 태어나거나 늦게 태어난 녀석들은 그만큼 먹이의 양의 차이가 있어서 크기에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크기가 다른 녀석들보다 조금 작긴 했지만 워낙 먹성이 좋고 다른 녀석들을 잘 쫓아다녀서 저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고 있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걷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 한국에서도 쩍벌이라고 불리는 병아리 때 다리가 쩍 벌어지는 그 현상은 막내에게도 없었습니다.
들어가자. 들어와. 밥 먹고.
그러던 중 막내가 걷지 못하는 현상이 이 녀석들을 사육장으로 옮기고 난 한참 뒤에 발견이 되었고, 여러 농장과 해외 자료들을 찾아본 결과 비타민의 부족 또는 다른 녀석들에게 이동을 하다가 밟혀서 염증이 생긴 걸로 의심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염증에 조금 더 가능성을 두었던 이유는 일, 이도 사실 생식을 하다가 다리를 쓰지 못하고 걷지 못하는 현상이 잠깐 있었습니다. 이 녀석은 그때 병원에 진료를 받고 영양제를 섭취하고 사료로 먹이를 바꾸고 나서 그 현상이 사라졌거든요. 생식으로 먹이를 주는 것보다는 오히려 균형 잡힌 사료를 주는 게 더 좋다는 수의사의 조언 덕분이었습니다. 근데 이 녀석들은 아시다시피 아홉 마리가 똑같은 먹이를 똑같이 먹었고, 막내라고 해서 그 사료의 양이 절대 부족하게 먹이지 않았기 때문에 사료 쪽에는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단순 염증으로 생각하고 이 녀석을 좁은 통에 따로 키우고 혹시나 모를 비타민 비, 그러니까 니아신과 항생제를 먹였습니다. 물론 그 기간 동안 홍천에 있는 모든 동물병원과 제가 약을 구입해왔던 동물 약국에 문의를 했었고, 오리는 진료가 불가능하다는 답변만 받았습니다. 춘천권에도 전화를 했었는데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영상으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녀석이 걷지 못하다가 갑자기 다음날에 다시 걸어다니고 또 걷지 못하는 이런 현상이 며칠 동안 반복되었습니다.
다른 녀석들에게 치여서 그런 줄 알고 있다가 독방으로 옮겨두고 이 녀석에게 먹이와 영양제를 공급하면서 며칠 동안 지켜봤는데 막내가 다리를 쓰지 못하는 게 영 편치 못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강원권에 있는 병원을 수소문해서 한 시간 반 거리에 있는 동물병원에 가서 결국 진료를 받았어요. 근데 그 결과는 사실 좋진 않습니다. 지금은 차를 타고 이동하던 중에 촬영한 영상인데 처음에는 저를 많이 경계해서 히싱을 하던 녀석이 지금은 화장실에서 혼자만 있다 보니까 많이 순해졌어요. 일리처럼 다가와서 애교를 부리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저를 알아봅니다. 처음 타보는 차가 덜컹거리고 걱정이 많이 될 텐데 그래도 조용히 가만히 있죠. 어쨌거나 이 녀석을 데리고 동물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진료를 본 결과는 사실 별로 좋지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짝눈이가 우측 다리를 사용하지 못하는 건 선천적인 문제라고 해요. 예상치 못한 답변에 좀 충격을 먹었습니다. 현재의 증상은 splayer leg이라고 하는 가금류에게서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인데 쉽게 말하면 저쪽 부분, 사람으로 치자면 아킬레스건으로 불리는 부분이 뼈에서 이탈한 겁니다. 아킬레스건을 오목하게 잡아줘야 되는 뼈의 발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래서 힘줄이 빠져나온 거죠. 수술이 가능하긴 하지만 계속해서 몸무게가 늘어나고 뼈가 자라기 때문에 수술을 한다고 해도 재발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셨습니다. 직접적으로 말씀은 안 하시고 최대한 돌려 돌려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집에 와서 다시 이러한 자료를 찾아봤더니 이러한 문제는 부모 개체의 영향으로 알 속에서 충분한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했을 때 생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짝눈이의 한쪽 눈이 작은 건 소안구증이라고 불리는 질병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역시도 오른쪽 다리와 연관이 있을 수 있다고 하셨고요. 그러니까 막내의 눈과 다리는 선천적인 질병이었습니다.
뚜렷한 해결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하는 것처럼 종합 비타민과 항생제를 많이 공급해주라고 하셨고 따로 처방은 받아오지 않았습니다. 마땅한 해결책이 없던 거겠죠. 그래도 병원에 다녀온 덕분에 이 녀석의 정확한 병명에 대해서 영어로 알 수 있게 되었고 그 자료를 바탕으로 여기저기 알아보고 있습니다. 닭을 키우는 커뮤니티에서는 흔히들 탈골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탈골이 아닌 건이탈이 맞는 말이고요. 영어로는 slipped tendon이라고 합니다. 해외 자료에서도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고 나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최선을 다할 겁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이 녀석 집에 오자마자 마사지를 한 시간씩 매일같이 해주고 있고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붕대도 감아뒀습니다. 마사지를 너무 오래 해주는지 다리가 팅팅 부어서 얼음으로도 찜질을 해주고 있어요. 원래 조류들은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폐사가 굉장히 급작스럽게 찾아오고 그러한 점을 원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정을 주진 않으려고 했는데 일이 이렇게 되니까 많이 착잡합니다. 이 녀석은 최대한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치료를 해보고 키울 겁니다. 그래도 먹이는 잘 먹고 있으니 아직은 희망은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